저희가 저번에 이제 포켓몬고로 포켓몬 챌린지를 한 후에 포켓몬에 조금 빠졌습니다.
이번에 새로 나온 카드 있잖아요. 포켓몬스터 브이맥스 클라이맥스라고.
유튜버들이 막 구하려고 막 다 애를 쓰고 있더라고. 괜히 남들이 모은다니까 또 포켓몬을 좋아하는 사람으로서 모으고 싶더라고. 그리고 비싼 거 나오면 오, 재테크도 좀 하고. 어.
<laughs> 그게 목적인 거잖아요.
아! 자, 그래가지고 일상이가 지금 엄청난 그 레어 장소를 발견했다고 합니다. 거기에 가가지고 저희가 오늘 포켓몬 카드 브이맥스 클라이맥스가 있으면 그걸 일단 바로 사고, 나머지 또 괜찮은 게 있으면 또 사오도록 하겠습니다.
갑시다.
자, 도착했습니다.
여보세요?
안녕하세요.
원래 포켓몬 카드 여기 밑에 짤로 있었는데?
어?
네, 이쪽은 다 나갔어요.
<gasps> 다 나갔어요?
벌써요?
아침에 다 나갔대요. 열세 통이 있었는데.
아, 되게 빨리 왔으면 그 열세 통 우리 다 썼을 수 있잖아.
그니까 인기가 엄청 많네.
네.
다 포켓몬 카드 사러 오네.
어, 진짜로. 이거 어떻게 된 거야, 이거 지금?
우리는 우리는 이거 사러 왔는데.
<laughs> 느낌 왔어?
네.
딱 한 팩 사는 거야?
네.
오케이. 이브이 마천 연격.
연격.
일상이가 뽑는 법이 있다고 딱 한 팩 샀거든요? 과연 맞을지 봐봅시다.
백 다 틀렸지 뭐.
우리 여기서 뜯- 뜯을까? 아니, 밖에서 뜯어야지 맛이거든요.
아, 그래? 그래, 여기서 뜯어보자.
하자마자?
과연.
딴 건 다 볼 필요 없어. 맨 뒤 거만 보면 되죠?
네. 꽝.
버리세요.
<laughs>
어, 이번에는 이브이. 피디님이 그때 님피아 브이맥스 뽑았었어.
그지? 그게 제일 좋은 거라며 여기 카드팩에서.
그건 아니었어요. 그냥 좋은 거라고. 그
아유, 없네.
아... 이게 문방구라서 그래, 문방구.
아니 들어오는 거는 다 똑같잖아요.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.
아, 그래, 그 기가 있어요, 기가.
그 기운이 있어. 문방구는 이제 어린이들이 이렇게 계속 만진단 말이야.
맞아, 맞아.
이거 살까? 이거 살까? 이게
아, 그래 만져가지고 안에 있는 카드가 바뀌는 거야?
어떻게 할게요?
<laughs> 어이, 너가 그래가지고 안 좋은 거라며.
아니, 비닐 포장이 돼 있는데 어떻게 할게요?
아, 이거 애들이 <laughs> 어떻게 바뀌어요?
그냥 만드는 거예요.
뭐, 난 진짜 바뀌는 것처럼 뭐 물어본 것도 아니고. <laughs> 나 바보 됐네 그냥 순간.
<laughs> 어! 어!
어, 안에 카드 바뀌었다.
바뀌었다 바뀌었다.
자, 기다려봐.
오, 일상이고 반짝거, 반짝거렸는데 순간?
<laughs> 일상 일상 봐 일상. 저 하나만 더 사도 돼요?
아,
아,
한 장만 더 사봅시다.
재테크 실패!
따라라 따라라.
라라라. <laughs> 어, 또 실어증 걸렸다.
저희가 문구점까지 왔는데 이걸 못 산 게 약간 좀 한이 되는 거야. 그래가지고 당근으로 브이맥스 클라이맥스 <laughs> 파는다는 사람이 있어가지고.
당근마켓으로 포켓몬 카드를 구매하고 있습니다 지금. <laughs> 카드 원래 한 팩에 오천 원.
네.
근데 얼마에 팔죠?
지금 열 팩에 오만 구천 원에.
아, 구천 원이 올랐네요 값이.
일상아, 형이 그 거의 육만 원에 사는 거잖아.
네?
형이 다섯 팩 삼만 오천 원에 판다.
저 다섯 팩이요? 제가 오늘은 약속은 제가 잡았는데요?
어?
꼈어요.
아, 이거는 확실하게 해야 돼, 이거는.
야, 일상아, 너가 형한테 다시. 그럼 형 다섯 팩 팔게요, 형한테.
사만 원.
사만 원만 주세요, 사만 원만.
그 공평하게 반반씩 계산합시다.
알겠습니다. 그럼
지금 이제 거의 도착했거든요. 자, 다녀오세요.
자, 다녀오라고.
그 당근 열, 열 팩인 거죠?
네네네.
열 팩 구했다.
아, 이거 영롱하네요.
와, 봐봐.
오.
와, 뭐냐고. 와, 기가 막힙니다. 와. 야, 이게 뭐라고 이렇게 기분이 좋지? 구한 게 괜히 기분이 좋네요, 여러분. 그래가지고 여러분들, 저희가 이걸 육만 원 주고 사왔는데 일상이랑 제가 카드 나온 거 금액을 합쳐서 더 비싼 금액을 많이 뽑은 사람이 육만 원 몰빵하도록 하겠습니다.
와. 일단 내가 사왔거든?
일상이가 이기면 제가 일상이한테 그냥 육만 원 주는 거고, 일상이가 지면 저는 그냥 공짜로 얻는 거고.
육만 원 주는 거고. 그냥
<laughs> 자, 그러면 이대로 갈까요? 저희 다섯 개씩?
하나 바꿀래, 하나? 그러면 위에 장 하나?
난 그럼 첫 번째 건 안 되고 두 번째 거.
그럼 전 세 번째 거.
아.
이거는 맨 마지막에 까는 걸로 하고.
여기서 레쿠자 뜬다 그래도.
레쿠자 그렇게 안 좋아해요.
아, 까비. <laughs> 어, 이게, 야, 이 떨리네 이게.
아!
일사, 근데 여기에서 제일 좋은 카드가 뭐야?
가나르의 동료들도 엄청 비쌌던 걸로 알고 씨에스알이라고 캐릭터랑 포켓몬이랑 같이 있는 그런 카드가 있어요.
네. 그리고 뭐 네 장이 같이 있는 카드가 있다며.
맞아요. 브이유니온이라고.
네. 이거는 무조건 좋은 카드 하나 있죠.
네.
자, 일상의 거부터 보죠.
일단 이런 애들은 다 넘기고 오, 루가루암, 흑마 버드레스 V.
네. 오,
그렇게 좋은 카드는 아니에요. 첫 팩부터 망했고요.
조금 아쉬워요. 자, 일단 저도 이런 거 그냥 넘기겠습니다.
아! 이거 좋은 카드예요. 일단은 그 캐릭터랑 같이 있잖아요, 몬스터랑. 이 그림.
오. 자, 그리고 그 뒤에 거 따라큐 브이맥스!
다행이에요.
자, 그럼 바로 검색 들어갑니다. 이게 지금 나온 지 얼마 안 돼서 한글판은 시세가 없어서 일본어판으로 하겠습니다. 만 삼천 원. 자, 따라큐도 만 오천 원. 자, 까봅시다. 이번에 저부터 볼게요. 붐볼 리자몽
이 다음이 중요해요. 이 다음이 또 캐릭터면. 아이씨! 또 캐릭터야, 진짜? 우와.
칼라마네로. 그리고 그 뒤에는 흑마 버드레스 브이맥스
어, V.
야!
십사만 원짜리!
아, 이거 아니에요. 이거 아니에요.
아니야?
캐릭터가 없어요. 같이.
아, 아.
아, 좋아해요. 아, 저 갑자기.
자, 일상의 거 봅시다.
여기서 이제 캐릭터가 안 나왔고요.
캐스퍼
셋!
따라큐 브이.
V. 아, 나 왜 한 개씩 나와? 캐릭터 안 나오고. 아, 짜증나네.
<laughs> 음, 맞아.
이거구나. 만 오백 원.
자, 만 오백 원. 칼라마네로 구천오백 원. 선생님, 따라큐 V 얼마라고요?
얘랑 각 비슷한.
<laughs>
삼천구백 원이라네.
자, 그러면 세 번째 팩. 자, 이번엔 먼저 갑니까?
네.
자, 오케이. 오, 킹드라.
킹드라. 여기서 제발 개봉했고요.
아, 에너지.
피카츄 V.
피카츄.
아. 예.
<laughs> 야, 그래도 비슷하니 이쁘긴 해. 자, 갑시다. 여기서 시작이에요.
트레이 나오면 아, 휴.
아이.
어, 자, 여기 마지막 갑니다.
V.
V 맥스. 아.
아, 개똥.
아, V.
개똥. <laughs> 오, 나 팔천오백 원.
오! 우리 거는 천팔백 원, 천팔백 원. 자, 네 번째 갑시다. 떴다, 느낌이. 느낌이 너무 좋았어. 가볼게요.
여기서 설마, 아, 나이스.
어, 자, 이제 갑니다. 마지막 V 맥스.
아, 다행이다.
V.
진짜 다행이다.
아, 이것도 뭐 해봤자 천팔백 원 이 정도거든요.
크로벳이네, 크로벳.
좋습니다.
과연.
아이씨, 나는 왜 캐릭터가 안 나와?
아,
이볼브 V.
아.
나 왜 V만 나와?
아, 이거 카드 까는 거 손맛이 좀 좋은데, 아, 까버리, 야, 이거 그냥 찢어버릴까, 그냥?
어! 어? 형 지금 뭐 하신 거예요?
어, 야, 야, 묻었다! 뭐가 묻었어!
아, 근데 집에 묻었어?
뭐가 묻었어!
이게 제일 비쌌어 여기서!
한번 더 맞으면 때리겠어, 때리겠어.
가봅시다. 마지막. 마지막은 같이 갈까요?
같이 가도록 하죠. 전 안 나왔어 캐릭터.
저는 캐릭터 안 나왔어요.
안 나와.
자, 그럼 마지막 카드거든요.
하나, 둘, 셋! 에이.
레쿠자. 자, 이렇게 해서 일상인의 팀 총 얼마죠?
형부터 말았어요.
저희는 깔끔한 숫자입니다. 오만 오천오백 원.
이만 삼천삼백 원.
음, 이득은 봤습니다. 하지만 일상이는 손해죠. 왜냐면 저도 공짜니까요. 공짜로 카드를 얻어버렸지 뭐야. <laughs> 슬리브.
아, 안 들어가네.
맞았어요?